자, 대표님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자 조금 여러 번 채널을 열었다 닫았다 대표님들 자 불편함 드려서 죄송합니다. 자, 잠깐 정비 후에 자 플레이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테이블을 이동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그 바로 옆에 왼쪽 다이 보면 현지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플레이를 진행하기 상당히 좀 버, 버거운 상황이었어요. 자, 일단 사람이 많다 보니까 속도도 느려지고 자, 보시는 분들이 조금 답답함을 느끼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자, 잠시만요. 자, 세팅부터, 기본 세팅부터 조금 진행하고요. 자, 이어서 만수의 게임, 자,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참 게임을 참 원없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뭐 대표님들 찾아주시는 분들이 없으셨다 보니까 뭐 그렇지 않나. 좀 앞으로 좀 분발해서 대표님들을 좀 승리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캄보디아 마스터금 채널에 만수가 되도록 더욱더 신경 쓰겠습니다. 자, 시청하시는 대표님들 뭐 몇 분 안 계시지만 자, 입장하시면은 자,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자, 잠시만요. 자, 세팅 준비가 되면은 자, 이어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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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자, 여기서 플레이를 한번 가보고요. 자, banker 먼저 오픈하겠습니다. 오픈. 응. 아. Banker 칠 점. 그림에 다리. 자, 같은 쓰리 스타입니다. 자, 하나 찍혀 있고요. 자, 팔 점. 팔 대 칠 플레이로 마무리합니다.
자, 가져왔고요. 자, 대표님들 반갑습니다. 저는 캄보디아 만수궁 채널의 만수라고 합니다. 자, 여기서, 자, 금조에서 banker로 가겠습니다. 자, 엇. 오픈. 플레이어 삼 점. Banker 오 점. 가져옵니다. Nice banker. 네, 반갑습니다. 자, hello. 자, 한국분 아니신 것 같아요. Brother, are you from? I'm South Korea. 자, broadcasting in Cambodia. 오. You Cambodia? 오. Brother, you thinking is a player, banker? Your choice. Is speaking. 니예. 자, 여기는 싱하오 카지노 일 층 객장입니다. 자, 지금 뭐, 대표님들이, 자, 오셨다가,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Understand. 자, 블랙잭 플레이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, 자, 사이드 베팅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송빠, 삼서. 자, 또이또이 머파이. 또이또이, 또이또이 머파이. 자, 그리고 banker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어. 자, 플레이어 먼저 오픈하고요. 빡. 자, 플레이어가 구 점. 다리. 투사입니다. 자, 투사에 투사. 하나가 빠졌고요. 야, 또이가 나오네요. 자, 구 대 팔 플레이어 나옵니다. 아우, 유이 캄보디아. 오.
자, 패 하나 가져오고요.
ដូរគេដែរស្វាយចុងឯងឈឺចិត្តនឹងកង់មានតែម្ដង
자, 방송 시작하고 한 십 분 정도 지나고 나서 자, 그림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표님들이 조금 답답해 하실 것 같아요. 자, 하지만 자, 자, 알고리즘이 이게 십 분 넘어서 그림장을 띄우면은 조금 문제가 있어서 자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ចង់បានងាប់ស្រួលខ្លួនល្វើយល្វើយ
Thank you. I don't speaking English. 자, 플레이로 갔고요.
មើលនឹងបានអត់អើយើងចុចនាទីចុចហើយ
자, 플레이로 가보겠습니다.
លោតអាហ្នឹងមក
자, 음, 오케이.
ចា
자, banker 먼저 오픈할게요.
នៅទេតែចុចនាទីវាអត់ដើរ
빡. 야, 뭐냐, 이게. 노사일. 다리. 자, 투사 나오네요. 자, 구 대 칠, banker 나옵니다.
អត់ចាញ់ទេមើលចុចសាក់ចុចលើហ្នឹងមើលចុចទៅបីឈ្មោះចុចទីមើលពីរយ
자, 지금 출목장에 약간 문제가 있네요.
ហើយ
오케이.
ដាក់ យកអីទេ
네, 캄보디아 있어요. I living in Cambodia.
ដាក់ទីយកបាញ់ហើយ
자, 시청하시는 대표님들, 자, 한국분들 계, <coughs> 계시면은, 자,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출목장 올렸어요. 자, 간단하게 옆줄. 자, 플레이어. 자, 그리고 네 장짜리 식스 가보겠습니다. 자, 원. 자, 우리 사이즈 먼저 볼게요. 이번에는 그림에, 자, 그림의 그림
វាចង់ចាក់ចឹង
영 대 이.
다리. 자, 쓰리 스타 나옵니다. 오픈. 자, 플레이 가져옵니다. 자, 시아누크빌. 자, 여기는 시아누크빌. 자, 릴, 싱하오 카지노. 자, 일 층 객장입니다. 자, 저는 캄보디아 마스터금 채널의 만수라고 합니다. 자, gamble에 관심 있는 대표님들, 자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가던 길 갈게요. 자, banker로.
ផ្ទះមកទឹកឡើយ
자, 플레이어 팔 점. 노사 에이스네요. 자, 팔 대 일 플레이 나옵니다.
នៅទៅទៅទិញអត់ដល់យូរហីខ្ញុំថាពេលភ្ជុំហ្នឹងឆោះពេលហើយមិនណាភ្ជុំហើយអត់មាននៅពេលភ្ជុំនឹងវាឃើញថតញយវើវើញយដៃញយជើង
자, 타이게임.
តានីបាន
자, 프리.
បានទេតា នី
음, 프리, 프리. 자, nice tie. 자, 칠 대 칠 타이 나왔어요.
ហើយគេមែនអើ
비로이. 자, 자, 한 번 더 타이 한번 가보고요.
តាមតាមជុំហ្នឹងដាក់មកតាមហូតទៅព្រោះយើងបាត់ទៅយើងត្រូវមកអីដល់គេថាជាឃើញដល់ម្ភៃជាងតាមហូតហ្នឹងខ្ញុំឥឡូវដកចេញបាត់ហើយ
빡. Banker 오 점. 자, banker 나옵니다.
시아누크빌. 시아누크빌. I living in 시아누크빌. 프놈펜 near. 자, 지금 자, 한국 분들보다 지금 블랙잭 하시는 뭐 캐나다 사람인 것 같아요. 자, 뭐 캄보디아에 있다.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한국 분들 계시면은 자, 말씀 좀 주세요. 자, 만손차 좀 이렇게 방송하고 있어요. 자, 대표님들, 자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ចង់អូនដល់អាង
자,
ទៅវិចអាខ្ញុំមកនឹងសោះធ្វើម៉េច
음. Banker 일 점.
ផ្ទះវិញស្មៅ
자, 팔 대 일 깔끔한 내추럴 가져옵니다.
សខ្ចីញញតែហើយសូម្បីតែប្តីខ្ញុំក៏ថាដែរថាស
I know. 자, Banker 오픈할게요. Banker 사 점.
នេះទៅផ្ទះគោសក់ស្អាត
플레이어는 육 점.
គូរនេះ
Banker 나옵니다.
ក៏នៅមើលអត់ឃើញទេមើលគ្មានអ្នកឃើញនៅទូកមាសគេនៅប្រទេសមាសខ្ញុំនៅទូកមាសតែគាត់ថាវាជិះដល់សក់ខ្ញុំត្រង់ហើយខ្ញុំខ្ជិលកក់
자,
គាត់នៅផ្ទះថោកសក់ខ្ញុំហ្នឹងតែកក់នៅជាងផ្ទះមិនដែលតែកក់
Brother, I'm lost.
ពេលគាត់តម្លាក់មកជាងថាមួយម៉ឺននេះគាត់តម្លាក់សក់មកអូ អត់ទេសក់
자, 용치 삼 서.
អូគៀប
롱치. 롱치 삼 서. 자, 타이게임 삼 서. 컷. 자, 플레이 오픈 할게요.
다리. 다리, 다리. 자, 쓰리 스타. 자, 쓰리 스타에 투스타입니다. 다리. 후사 지나가서 쓰리 스타. 지는 거 없어요. 자, 역방향 빠지고.
ជាងខ្ជិលយ៉ាង
자, 타이도 갔기 때문에. 자, 팔 대 칠 뱅크 나옵니다. Brother, I'm lost.